반갑습니다. 차돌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레이 EV 전기 차량입니다. 자, 바야흐로 이제 전기차 출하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매년 초가 되면은 정부 지자체 보조금이 나오게 되면서 전기차가 빠르게 출고가 이루어집니다. 통상적으로 상반기에 대부분 보조금이 빠지게 되므로 전기차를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까운 대리점이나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레이 전기차는 일단은 가성비가 좋습니다. 내연기관 차량도 옵션을 다 넣게 되면은 거의 이천만 원인데 보조금을 받게 되면은 이천백만 원 정도면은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전기차나 내연기관 차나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가성비 좋은 전기 차량입니다. 자, 레이의 복합 전비는 이백삼 킬로미터, 도심 기준에서는 이백삼십 킬로미터, 또 고속으로 달릴 때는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릴 수 있는 일회 충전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여름이나 겨울에 따라서 십 퍼센트 정도에 왔다 갔다, 또 겨울철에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빠질 수도 있겠죠. 상당히 지역에 따라서 기온에 따라서 전비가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런 부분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요. 주행 거리 자체가 단순 출퇴근 길지 않는 거리 백오십 킬로미터 내외로 하루 일일 생활거리인 분들한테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물론 집밥이 있으면 더 좋겠죠. 전면부로 다가서면 충전 단자가 이렇게 코에 있습니다. 자, 푸시를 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전면부에 완속, 급속, 충전 단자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명이 끝에 들어옵니다. 자, 카바를 닫고 문을 닫게 되면은 푸시를 해주시면 이렇게 달라지겠죠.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차량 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량 키는 조금 기존에 이제 좀 바뀐, 기아에서 좀 바뀐 키로 되었어야 되는데, 뭐 기존의 셀토스나 그 전의 디자인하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보시면은 키는 문 열고 잠그고 시동이 거는 기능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고요. 트렁크를 따는 기능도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돼 있죠. 두 개가 이렇게 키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스마트 키가 기본으로 적용되고 웰컴 기능이 적용됩니다. 차량 근처에 다가서서 스마트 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펼쳐지게 되죠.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차량 기본적으로 보았을 때는 디자인이 기존 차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자, 뭐 사이드 미러 접는 것과 펴는 거, 그리고 룸미러 각도 조절하는 거, 창문 내리는 거, 운전석만 오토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누르는 만큼만 내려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뭐 그런 것들은 기존 레이랑 거의 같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과 티씨에스 버튼도 동일한 위치에 있고요. 자, 전기차는 그래도 이 시트 포지션을 전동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수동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펌핑하듯이 조절은 가능하지만 전동이 되지 않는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기도 합니다. 차량 내부의 전반적인 디자인은 가솔린 차량과 거의 흡사합니다. 하지만 이 하단 부분과 스타트 키를 누르는 버튼 자체가 이브이 나인이 있는 쪽으로 모양이 바뀌었죠. 자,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스타트 키가 보통 이런 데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여기 이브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이브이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게 되죠. 자, 기본 계기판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서 변속을 이루어집니다. 시동 켜는 것도 이브이 버튼 이걸로 움직이게 되고, 여기서 이 끝을, 끝을 돌리죠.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기온은 영하 오 도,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육 도예요.
이쪽으로 봐야 되겠네요. 여기서 이걸 빙그르 돌리면 전진이 되고, 빙그르 돌리면 후진이 되고, 이런 형태죠. 자, R 들어오고 D 들어오고, 그리고 요 끄트머리를 요걸 누르게 되면은 여기 P라고 돼 있죠. 요게 파킹입니다. 파킹. P가 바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버튼 자체가 특별하게 시동 거는 거 여기 있고, 위로 깔딱, 아래로 깔딱, 그리고 파킹은 요 끄트머리를 누르면은 기아 변속이 된다. 자, 요 위치에 전반적으로 모든 버튼이 마련되어 있는 게 기존 내연기관 차량이 조금 다릅니다. 자, 그리고 본 김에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사이드 브레이크도 이쪽에 전자 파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깔딱 이렇게 당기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오게 되고요. 풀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푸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토 홀드는 또 아실 거예요. 알지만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오토 홀드를 눌러놓게 되면은 우리가 브레이크를 한번 밟으면은 잠시 멎어 있다가 브레이크를 떼면은 살짝 움직입니다, 차가. 그러면서 출발을 하게 되죠. 근데 한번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안 밀립니다. 그대로 서 있죠. 자, 길이 엄청 오랫동안 신호를 받는 경우에는 용인하게 쓰이겠지만 금방금방 갈 때는 요게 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오토 홀드 사인은 저쪽에 이렇게 불 꺼졌다 들어오죠. 저쪽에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걸 보시게 되면은 여기 깜빡이 있죠? 깜빡이 이렇게 들어오고, 옵션이 상위 옵션이긴 하지만 모니터링이나 화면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자, 오토 라이트이기 때문에 오토로 표시해 두면 라이트 모드가 이렇게 오토로 표시가 되고요. 항상 요새 보면 오토 여기도 있고 여기 있죠? Smart high beam이에요. 화살표 방향으로 푸시 하면은 여기 흰색으로 오토 들어오죠? 한 번 더 푸시 하면은 보라색으로 들어옵니다. 보라색은 쌍라이트가 계속 켜져 있고, 흰색으로 들어와 있으면은 어떻게 되죠? 어, 쌍라이트가 아무것도 없을 땐 들어왔다가 차가 나타나면 꺼져서 상대방한테 위협을 주지 않습니다.
와이퍼도 똑같습니다. 비가 오면은 한번 위로 올리면은 딱 지어만 주는 거고요. 아래로 한 칸 딱 내리면은 바로 int가 나옵니다. int 누르고 요 가운데 버튼을 이렇게 화살표로 올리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보라색 칸이 올라가죠. 간헐식 와이퍼긴 하지만 강도를 조금 더 세게 하냐 천천히 하냐의 차이고, 아래쪽에 로우 하이는 좀 더 빠르게 하는 수동으로 하는 장치라고 보셔야 되겠죠. 비가 오면 한 칸만 딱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쪽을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죠. 어, 이쪽이 마이너스네요. 오른쪽이 요 버튼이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요 계기판에 오른쪽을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회생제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렇게 이제 보면은 요 칸이, 요건 디자인이 좀 특이하긴 해요. 요렇게 칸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올라가면은 회생제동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자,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플러스를 이렇게 눌러 볼게요. 그럼 보라색 칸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끝까지 움직이면은 I 페달 켜짐이라고 이렇게 흰 색깔이 들어오고 여기 I 페달이라고 나옵니다. I 페달이라고 하면 one pedal driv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회생제동이라는 것 자체가 이 플러스를 이렇게 눌러서 칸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약해지는 건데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악셀을 쭉 밟고 있다가 발을 떼는 순간에 약간 차가 뒤에서 잡아당기듯이 제동하는 느낌이 납니다. 그렇게 당겨주는 느낌이 나면서 갈 수 있는 거리를 조금 증가시키는 게 회생제동인데요. 그거를 조금 강하게 할 것이냐, 이 왼쪽 거를 한 번씩 누름에 따라서 칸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은 조금 더 강력해지는 거죠. 강력해지면은 가는 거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은 나가 운전하지 않고 혹시나 뒤에 앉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예측하지 못할 때 울컥울컥 되기 때문에 멀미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 이 강도를 조금 세게 하고 사람이 동승을 했을 경우에는 조금 약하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좀 약하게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맨 쪽으로 이렇게 쭉 내리게 되면은 이 I 페달에는 강도가 완전히 강해지고요. 어, 악셀을 밟고 있다가 떼는 순간 마치 브레이크를 밟는 것 같은 느낌이 될 정도로 강하게 제동을 잡습니다. 그래서 one pedal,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한 발로 운전이 가능하다. 요게 좀 익숙해지면 편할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에 스티어링 휠 양쪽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있는 것이 어, 이렇게 페달을 하면서 회생제동을 갈 수 있는 기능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거의 모든 차가 비슷한 느낌이죠. 요 책 모양과 요 하단 요거 두 개의 버튼은 같은 기능입니다. 어떤 거죠? 요걸 누르게 되면은 요 가운데 센터에 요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칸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한번 누를 때마다.
그리고 요 아래 방향 요거를 깔딱깔딱 하게 되면은 이렇게 또 주행 정보라든지 메뉴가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전체적으로는 요 가운데 정보창을 보기 위한 목적이고요. 요렇게 니은자로 된 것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인데요. 요 레이에는 어, 크루즈 컨트롤이 되긴 하지만 앞차 간격을 유지해서 어, 자동으로 가는 이 스마트 기능이, smart cruise control은 안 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옵션이 다 들어가도 그거는 안 돼요. 결국에는 크루즈 컨트롤은 되는 거죠. 크루즈 컨트롤은 이제 달릴 때 요 버튼을 딱 눌러 놓게 되면은 내가 세팅된 속도로 악셀을 밟지 않아도 그대로 차가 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버튼을 누르면서 이제 한번 눌러 볼까요? 누르면은 저렇게 지금 요 주황색 차선이 생긴 차 안에 들어간 모양 옆에 핸들 모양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렇게 주황색이 들어와 있는 거는 차선 이탈 센서, 차량이 차선을 넘어가면은 너 왜 넘어가니라고 나를 감지해주는 그런 정도를 하지만 이 핸들이 들어오게 되면 약간 개입을 하는 거죠. 개입이라고 하면은 뭐죠? 차가 차선을 넘어가면은 어, 넘어가지 마세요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 핸들을 살짝 틀어가지고 차선을 유지시킨다는 거겠죠. 역시나 이거는 시내에서 주로 쓰임새가 있다기보다는 고속주행을 하실 때 조금 더 운전하다가 졸 수도 있으니까 나를 지켜줄 수 있다, 그런 역할인데, 여기다 하나 더불어서 앞차 간격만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고 하면은 반쯤 졸아도 절대 부닥치지 않을 거지만 그 간격은 유지는 아쉽게도 이 레이에는 이브이에는 적용이 안 돼 있다. 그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있는 스티어링 휠은 뭐 전화, 그리고 음성 명령, 오디오 컨트롤하는 기능이니까 잠시 후에 이 엔터테인먼트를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겠습니다. 자, 공조기 모양도 조금 그래도 전기차라고 조금 레이기 내연기관차하고 조금 달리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한번 건드리, 아무거나 건드리면 이렇게 들어오죠. 현재 온도가 이십칠 도라는 거죠. 그리고 바람이 작고 크잖아요. 큰 바람, 작은 바람. 위로 올리면 바람이 세지고 아래로 완전히 내려버리면은 꺼져버립니다. 자, 공기청정기도 있고요. 내비 안에서 내기 외기, 에어컨 바람 나오는 방향. 그림 그대로 돼 있죠. 앞유리, 뒷유리. 그리고 어때요? 나 혼자 타고 다니는데 안 그래도 전기차니까 조금 더 연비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에어컨이나 히터가 빵빵하게 막 나와버리면 아무래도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어, 나 혼자 타고 다닐 때 이렇게 drive only 버튼을 누르세요. Drive only를 누르면은 운전석에만 히터나 에어컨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또 친절하게도 우리가 오토를 이렇게 켜놓게 되면은 바람이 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좀 세게 나옵니다. 이 강도를 이렇게 또 삼 단계로 친절하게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름 좀 신경을 많이 썼다 보시면 될 것 같은 부분입니다. 자, 아까 사이드 브레이크하고 오토 홀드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하단으로 내려오면은 요런 버튼이 또 있죠. 자, 그림 그대로입니다. 자, 열선이죠, 열선.
열선도 너무 뜨거울까 봐서 일 단, 이 단으로 전기장판 딸이 돼 있고요. 통풍, 여름에 시원하게 통풍, 그리고 이제 보조석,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시가잭이 마련되어 있고 유에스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 하단에 이렇게 또 수납함이 여기 있긴 한데 무슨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기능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아쉽게도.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마치 버스처럼 뭐 내연기관하고 동일합니다. 이렇게 그물망과 함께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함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또 요새 또 없는 차도 많은데 이렇게 또 친절하게 또 선글라스 케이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조명 켜는 거는 요걸 눌러도 불이 켜지고요. 이제 전체를 누르면은 문 열면 불이 켜졌다가 문을 닫으면은 또 불이 꺼지도록 돼 있는데, 얘는 문이 조금 덜 당기면 방전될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눌러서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이동해 보면은요, 이 하이패스 있습니다. 카드 보통 받게 되면은 여기다가 꼽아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레이는 본연의 경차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자동 감면이 아마 적용이 될 거예요. 경차가 아닌 차 같은 경우는, 어, 전기차가 현재 통행료가 반값이긴 하지만은 간혹 세팅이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안 돼 있는 경우, 정상 요금이 나오는 경우는, 어, 등록을 한 뒤에 가까운 도로공사 거기 영업소를 방문하셔서 등록증을 보여주시게 되면은, 어, 전기차 감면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 김에 한 번 더 이쪽에 거울에 붙어있는 버튼 몇 가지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유, 죄송합니다. 화면이 좀 여의치가 않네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요거 기아 Connected라고 되어 있고 에스오에스 되어 있잖아요. 자, 에스오에스는 잠시 후에 이제 기아, 기아 Connected라는 그 어플리케이션 휴대폰에 하나 차를 받으면 설치를 하세요. 어, 그 마켓에 이렇게 들어가면 기아 Connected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다운받아 갖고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이 Connected에서 연결이 되는데요. 그럼 커넥트 연결을 하면은 이제 버튼을 눌러서 쓰는 것도 있지만, 어, 핸드폰에서 미리 시동도 걸어놓고, 그리고 뭐 목적지도 미리 검색을 해놓고, 그리고 또 추운 날씨엔 히터도 미리 켜놓고 그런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커넥트 버튼을 이제 누르게 되면은 목적지를 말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자, 누르면은 이렇게 목적지 말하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목적지를 다시 말씀해 주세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버튼이 있고요. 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도 요 마이크 버튼이 있어요. 그럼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은 똑같이 저런 모습이 나오고요. 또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똑같이 또 저런 모습이 똑같이 나옵니다. 자, 버튼이 같은 맥락입니다. 왜 이렇게 따로 나눠, 나눠놨냐면은 이쪽에 있는 것은 운전자가 사용하기 위한 버튼. 자, 이쪽에 있는데 보조석에 있는 사람이 뭔가 명령어를 입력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팔을 이쪽으로 쭉 뻗어서 핸들을 만들게 되면 위험할 수가 있잖아요.
요청하신 서비스를 일시적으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이 버튼을 보조석에서 눌러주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잠시 후 다시 사용해 주세요.
자, 에스오에스 이 버튼은 뭐냐면요, 함부로 누르시면 또 전화 옵니다. 누군가가 전화 연결이 되는 거죠.
이거는 혹 뭐 이제 connected 가입이 되어 있으면은 내 차가 좀 사고가 났거나 혹은 뭐 정비가 요하거나 어떤 위험한 상담이 필요할 때 말 그대로 에스오에스를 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있는 버튼은 아실 거예요. 자, 하이패스니까 뭐 요금이 얼마 있는지, 소리가 어느 정도 크게 할 건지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량, 음량 일.
뭐 다 아시, 다들 아실 거예요, 저거는. 아, 이제 엔터테인먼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새 좀 와이드하게 나오는데 뭐 아무래도 레이가 좀 아무래도 협소하다 보니까 뭐 기존에 나와 있는 이 인치 팔 인치 정도의 사이즈로 되어 있지만 어, 기능은 다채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메인 화면이고요. 항상 시간과 이렇게 날짜가 적혀 있는 게 메인 화면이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 총 네 가지 모드로 나눠집니다. 메뉴가 이렇게 네 가지 칸으로 넘어가죠. 항상 제자리로 가실 때는 요 동그란 거 하늘색 모양 이 버튼을 누르면 아까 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일단은 보게 되면 여기 맵이라는 게 있고 내비가 있습니다. 자, 우리 알다시피 뭐 맵을 누르면 지도가 나올 것이고, 내비를 누르면은 초성을 입력해서 검색하는 기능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뭐 라디오를 누르거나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한 번에 볼 수 있는 버튼이 있을 거고, 그리고 요건 제가 좀 이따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는 이렇습니다. 지금 뭐 내비게이션 이렇게 요새 옛날처럼 이렇게 좀 입력해 갖고 초성을 입력하고 그렇게 하시잖아요. 자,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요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자, 얘를 누르고 목적지를 말하면은 바로 검색이 되는 거죠. 주소를 말해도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역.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이렇게 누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굳이 굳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이 버튼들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쓰시지 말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성 인식, 그리고 보조석에 앉은 사람이 할 때는 이 버튼 눌러서 똑같이 쓰시면 훨씬 더 편하다. 그렇게 쓰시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라디오, 뭐 미디어 이런 거 있습니다. 차를 처음 받으시게 되면은요, 이 스티어링 위에 있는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제가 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누르면은 이렇게 지금 메뉴가 쫙 뜹니다. 이 메뉴가 뜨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현재 엔터테인먼트에서 쓸 수 있는 오디오 프로그램 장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표시를 해주는 거고, 일단은 뭘 쓸지 모르겠지만 적용되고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다 설정을 해주셔야지 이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인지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다 해놓고요, 다시 요 핸들에 있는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모드 버튼 한번 누르니까 맨 상단에 라디오 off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아까 엔터테인먼트 장치가 꺼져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현재 에이엠 라디오가 있고, 모드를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디엠비 뭐 채널을 검색하시겠습니까? 또 누르면 또 메뉴가 바뀌어요. 뭐 자연의 소리 또 누르면은 이렇게 라디오가 나오고요. 어떤 채널을 이렇게 한번 건드려 보면은 라디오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자, 오늘 부산가요 라이딩 스탠드 매니저이자 프로 뮤지션 싱어송라이터 노훈 씨와 함께하는 아티스트 플레이리스트.
그러면은 이 모드 버튼이 있고 이 아래쪽에 화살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모드는 금방 전에 봤듯이 에이엠이고 에프엠이고 메뉴로 넘어가는 거고요.
이제 다음 곡
이거는 동일 채널에서 채널을 바꾸는 거예요.
네, 다음 곡은 케빈
현재 화면이 백칠십사 점 칠로 돼 있잖아요.
네, 영국의 싱어송라이터
아래로 제가 이 버튼을 깔딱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채널로 넘어가는 거예요.
뮤지션의 Caribbean이라는 곡을
근데 왜 안 넘어가죠? 저장돼 있는 게 지금 없어서 그런 거예요.
네네, 이것도 역시.
제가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라디오 말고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뭐 자연의 소리 이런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현재 생기 넘치는 숲이죠. 그런데 여기 있는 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넘실대는 파도, 또 새벽의 도시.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 모드 버튼을 누르면 이 자연의 소리라는 메뉴를 완전히 빠져나가는 거죠. 이렇게 아예 다른 메뉴로 넘어가더라. 그래서 운전 중에는 요거는 메뉴를 선택하는 거, 요거는 채널을 선택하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핸들만 가지고도 쉽게 엔터테인먼트 장치를 이용할 수가 있으십니다. 첫 번째 화면에서 이브이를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럼 이브이 누르면 현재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나오죠. 지금 육십사 퍼센트 충전이 되어 있고 백십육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습니다 라고 표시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또 제자리로 나가려고 하면은 톱니바퀴 눌러보면 이렇게 화면으로 나가게 되고, 다시 제자리로 가려고 하면 제가 요거 오각형 버튼 누르라고 했죠? 그럼 이 모습으로 다시 나옵니다. 지도는 내비게이션을 그대로 보는 거고요. 아까 전에 여기 있는 버튼하고 똑같은 거죠. 경로 검색하는 거 똑같고요. 이거는 운전 중에 중요한 도-, 대화를 녹음할 때, 핸드폰에 근데 녹음 기능이 다 있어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게 녹음 버튼이 뜹니다. 그래서 녹음하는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되는데 굳이 쓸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발렛 모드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발렛 모드가 하고 왜 필요하냐면은 여기 기아 카페 있죠. 커넥티드라고 나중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그 커넥티드 내에서 신용카드 정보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맥도날드 같은 데 가서 이제 카드를 내밀지 않습니까? 그 커넥티드가 가입이 되면 커넥티드 연동된 어떤 가게 이런 데서는 결제 정보가 여기 결제창이 뜨는 거죠. 그럼 자동으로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은 기아 카페이가 연동이 되어서 결제가 이루어지는데, 그러한 카드 정보 등 개인 정보가 들어가 있어 놓으니까 혹시나 이 차를 발렛 주차를 맡긴다. 그럼 발렛 모드를 눌러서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서 저장을 한다. 그런 게 또 발렛 모드입니다. 뭐 크게 쓰임새는 없겠지만은 그런 기능이 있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석 취침 모드 이거는 좀 주로 쓰실, 쓰일 거예요. 뒤에 아이를 태우고 가거나 어르신을 태우고 있으면은 나 혼자 음악을 듣게 되면 졸고 있으면 시끄러울 거란 말이죠. 이렇게 눌러놓고 취침 모드를 켜주게 되면은 음악 소리가 운전석에만 들리지 뒷좌석에는 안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뒷좌석 사람을 좀 더 배려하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카투홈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까 커넥티드처럼 인덕션이라든지 냉장고 이런 것들을 요새 스마트 기기 컨트롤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 것도 요 화면에서 연동시켜 가지고 같이 제어를 할 수 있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멜론이라든지 미디어, 지니뮤직 역시나 어, 아까 Connected 어플에서 유료로 가입하셔가지고 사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Connected 어플 무조건 딱 깔아 놓으시면 너무 편합니다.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 자, 트렁크를 열고 이 열과 삼 열을 완전히 폴딩했을 때의 현재 레이의 느낌입니다. 자, 보조석 역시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시면은 좀 희한한 느낌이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 열까지는 평탄화가 되지만 지금 일 열도 이렇게 평탄화를 시켰습니다. 단지 여기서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이 헤드레스트예요. 이 헤드레스트를 뽑아야 됩니다. 헤드레스트를 뽑아야지만 요렇게 접히지, 안 그러면 여기 딱 걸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를 하실 때 요렇게 되면은 이게 완전히 구십 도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플라스틱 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뭐 차가 작아도 우리 영상에서 많이 보듯이 진짜 차박이 가능합니다. 엔간한 차고가 높아가지고 차박이 안 되는 그런 차량과 대비하면은 오히려 더 가성비가 있다. 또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공간 자체가 정말 훌륭해요. 제가 봐도 완전 완벽한 평탄화예요, 이 정도면. 자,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 판이 하나 있습니다. 판. 자, 판. 이 판은 뭐냐면은 요게 뭐가 열면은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하고 여기 하단에 이렇게 간격이 좀 있습니다. 요 간격을 사실 마치 이렇게 약간 일체감 있게 조금 평탄화식으로 조금 맞춰주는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빠지게 되면은 좀 약간 턱이 좀 있는 느낌이 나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배려가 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쪽 오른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뒤에서 보시기에도 엄청나죠. 이 높이 보세요. 웬만한 소형 에스유브이보다도 공간이 더 좋습니다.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얹어놓고 꼽을 때는 이쪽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를 누르고 푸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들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열, 올릴 때도 여기를 누르고 오, 들어 올리시면 돼요. 요런 느낌. 그리고 이 열. 자, 요런 느낌. 거의 높이 보세요, 진짜. 와, 그리고 아시죠, 다들? 자, 왼쪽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일반 차처럼 문이 열리지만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 자, 요런 느낌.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는 자, 이런 느낌. 아, 어떠신가요? 진짜 끝내주네요. 주행거리만 많이 갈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자, 이천백만 원에 가솔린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극가성비 레이 이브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 용도에 맞는 전기차들이 다양한 모드로 많이 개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고가의 차들도 있지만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레이 EV 전기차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성실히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봄으로 가는 길목에 여전히 추위가 한창입니다. 건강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